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또 화성까지 이렇게 한 걸음에 달려왔는데 화성에 새로 오픈한 특별한 술집이 있다 해가지고 한번 오게 됐어요. 근데 여기는 특이하게 계절 메뉴로 대하구이, 생새우를 또 판매를 한다고 해요. 또 다양한 메뉴, 안주도 있으니까 소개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뭐 다양한 이벤트를 좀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사장님이 이벤트에 진심이신 분입니다. 다트 이벤트 같은 것도 저녁마다 해서 또 안주나 술 같은 것도 무료로 이렇게 제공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제대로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볼 곳은 미끼라는 곳인데 여기 간판이 엄청 크게 돼 있어서 찾아오기는 진짜 수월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스크린이 이렇게 대형 스크린이 또 있어요. 분위기가 엄청 좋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런 다양한 이벤트, 명함 이벤트도 하고 있네요. 그래서 한번 여기 들어가 볼게요. 제철로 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금액대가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벤트가 너무 후한 것 같은데? 꽝이 거의 없어요.
응? 예? <laughs> 네.
오! 메뉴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새우 소금구이가 제철로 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금액대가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할인 행사 제철 메뉴라서 삼만 구천 원. 제가 한번 주문을 해보고요. 또 숙성 모듬회가 있더라고요. 여기가 이자카야라서 숙성 모듬회도 하나 또 시켜보겠습니다. 신선한 새우에서만 먹을 수 있는 생새우. 이 외에도 뭐 딱새우 라면이라던가 뭐 연어회, 그리고 또 광어회 메뉴들이 진짜 많아요. 뭐 치즈가리비, 모듬 닭꼬치, 그리고 탕을 하나 시키면 좋을 것 같아서 소고기 나베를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오늘 배 터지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새우 한번 보여드릴게요. 새우가 와, 오, 살아가지고 와, 어머, 새우가 너무 신선해가지고 와, 이 일 킬로그램면은 몇 인분이에요?
한 삼, 사 인분 정도 생각하시면 되세요.
와, 야, 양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이거는 숙성 모듬회인가요?
이거는 황새치고요.
황새치요?
이거는 가마살.
아, 가만, 참치, 농어.
요거는 농어, 전어, 도다리.
이거는 오, 전어하고 도다리. 네.
요거는 도미, 연어, 광어, 우럭.
네. 요거는 아기 간이죠.
예, 안키모.
네. 안키모. 네.
이거는 해삼 내장이고, 우니, 표고와사비.
우니, 표고와사비. 네, 또 느끼할 수 있기 때문에 금액대도 그렇게 비싸지 않, 않는데 생선들이 정말 다양하게 있어요.
예.
아, 감사합니다. 혹시 이거 머리까지 다 먹어야 되나요? 네.
머리는 저희가 발라주시면은 버터구이 따로 해드릴게요.
네. 아, 버터구이를 따로 해주세요?
네.
왜, 왜 저 속이시죠? <laughs> 저 죽이려고 하셨죠? 여기 그 새우 머리에 뿔 달려있는데 저거 찔리면은. <laughs> 감사합니다. 어, 제가 오늘은 술을 마시고 싶지만 좀 컨디션이 안 좋은 관계로 새우가 아직도 살아있어요. 보시면은 어, 너무 신선해가지고
너무 죽어 있는데.
살아있어요 아직. 우선은 새우가 익기 전에 숙성회 제가 한번 좀 먹어볼게요. 아기 간이 진짜 맛있거든요. 고급 재료인데 이 소스랑 같이. 우선은 요거 참치 같은 경우에는 좀 느끼하기 때문에 저는 간장에다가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음, 너무 맛있다. 이 기름짐이 먹었을 때 입에서 황홀합니다, 여러분. 와, 식감이 엄청 꼬독꼬독하다. 꼬독꼬독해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 참치 색깔 장난 아니죠? 음, 와, 숙성회인데 진짜 비린 거 하나 없이 와, 너무 맛있다. 생새우회 드셔보셨어요, 피디님? 으, 새우 엄청 큽니다. 이렇게 손질을 다 해주셔가지고 밑에는 껍질을 다 벗겨주셨어. 이 머리는 나중에 버터구이 해주신다고 하니까 머리는 여기다 모아보겠습니다. 와, 여러분 엄청 커요. 요거는 초장에다가 찍어서. 음, 왜 웃으시죠?
에? 아니, 그냥 웃겼어요.
오랜만에 또 먹방 해가지고. 와, 근데 새우 수족관이 여기 보니까 있더라고요. 엄청 탱글탱글하다, 새우가. 음, 너무 맛있는데요? 그리고 자, 짜잔. 새우구이도 지금 다 익은 것 같아서 신선한 거는 조금만 익혀서 드셔도 되거든요. 네, 새우를 요것도 머리 모아서 주, 드리면 버터구이를 같이 해주실 것 같아서. 아, 뜨거워. 저는 껍질까지 다 먹는 스타일이라.
음. 와, 여러분 죽입니다 진짜. 와, 소래포구 이런 데서 가서, 가서 먹었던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새우가 다 살아있는 것만 이렇게 주시기 때문에 너무 맛있는데? 내장 이렇게 살아있는 것도. 와. 이런 안주에는 술을 진짜 무조건 먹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왜 안 드세요?
제가 저번에
먹방하다가 술 먹었는데 술병 나가지고 이제 술 더 먹으면은 제가 삶이 유지가 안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좀 자제를 하려고요.
음 여기 좋은 게 지금 제가, 제가 테라스에 나와가지고 지금 먹고 있는데 요즘 날씨가 좀 선선해져가지고 지금 딱 분위기 좋게 나와가지고 술을 드셔도 좋을 것 같고, 매장 와서 좀 분위기에 놀랐던 게 저기 보시면 대형 스크린 보이시나요? 대형 스크린이 있기도 하고, 그리고 또 다트도 있어요. 여기 이벤트 같은 거를 또 따로 사장님이 여기 저녁마다 하신다고 해요. 아, 근데 새우 너무 맛있다. 보통 이자카야에서 이렇게 생새우 주는 데가 많진 않거든요. 왜냐면 관리도 힘들고 일 킬로그램 시켰는데 양이 진짜 많아요. 냉동새우 같은 거는 엄청 껍질이 막 푸석푸석 하잖아요. 그런 거 하나 없이 진짜 맛있어요. 와, 여러분 해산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오시면 만족하실 것 같은 해산물이 진짜 신선해요. 음, 새우 같은 거 이렇게 조금 신선하게 먹으라고 얼음 같은 것도 밑에 다 깔아주셨거든요. 또 이런 세심한 배려. 음, 오, 뭐야 뭐야, 새우 움직였어요. 새우가 <laughs> 신, 신선해가지고 아직도 움직이거든요. 오, 대박. 저는 안키모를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많이 해서, 그리고 이게 해삼이랑 멍게. 음! 느끼한데 진짜 맛있다. 와, 국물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국물 미쳤는데? 와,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 여기는 안주 하나하나가 양도 많을 뿐더러 퀄리티가 엄청 높아요. 야채도 이렇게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음, 와, 시키길 잘했다. 전골이 회를 좀 먹은 걸 잊, 잊게 해주는 그런 맛? 국물이 이거 진국이네. 이 국물을 있으면은 제가 볼 때 소주 세 병 각입니다, 여러분. 와, 연어랑 우니.
음, 새우가 진짜 큽니다. 이거 두 개 한번. 대박. 음, 와, 새우에 간한 것 같아. 엄청 달아요. 와, 이 근처 사는데 여기 안 온다, 이거는 먹는 걸 좋아하지 않는 분들입니다. 와, 피디님 진짜 하나만 드셔보실래요? 오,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니, 거짓말하지 마세요.
새우 움직, 아 진짜 새우 진, <laughs>
좀. 누가 보면 살아있는 줄 알아.
아니, 새우 진동 느낌 <laughs> 진짜. 표고 와사비도 한번 싸 먹어볼게요. 음. 아, 진짜 톡 쏜다. 와, 와, 와사비 세네. <laughs> 와사비가 세니까 여러분 조금만 뜨, 조금만 찍어가지고 다음에 진짜 화성 놀러 오면은 술 먹으러 꼭 한번 오고 싶던 더. 사장님 혹시 여기 버터구이 머리 해주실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와, 요건 무조건 먹어야 돼. 신선한 새우에서는 머리 버터구이 빠질 수가 없죠. 제가 일부러 이렇게 머리 살을 조금 남겨놨거든요. 근데 이 새우 끝에 보시면 이 삐죽한 거 있어요. 근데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맛있다고 함부로 이렇게 막 넣어서 드셨다가 입술 작살나는 경우가 있어요. 와, 버터구이 너무 맛있는데? 아니, 새우 머리가 너무 커가지고 보시면 와, 찬바람 솔솔 부는 데서 이렇게 먹으니까 맛이 두 배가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술 마시면 진짜 맛있겠다. 아, 여러분 오늘 진짜 화성에 여기 미끼라고 하는 새로 오픈 술집 한번 와봤는데 동네에 이런 술집이 있다고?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분위기가 너무 좋고 술 정말 좋아하는 분들은 여기서 분위기 내기 정말 좋다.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진짜 좋은 매장 같았어요. 정말 기분 좋은 한 끼였다. 제가 오늘 술을 못 먹어서 조금 아쉽지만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맛있는 맛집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기 보시면은 다트 이벤트 같은 게 또, 근데 이벤트가 너무 후한 것 같은데? 이거 무조건 주겠다 이, 이건데 오늘 꽝 걸리면은 저는 다시는 먹방 안 하겠습니다.
오,
피디님 저랑 다트 내기 하시는 거 어때요?
아, 좋아요.
제가 이기면은 다음 먹방에 피디님 얼굴 출연
제발. 음, 네.
어떤가요?
오케이.
아!
예?
아, 나 다트 잘하는데? 아, 오케이. 이십삼 점. 피디님 도전입니다. 어? <laughs> 다트 잘하신다면서요? 어.
어, 됐다!
아니, 반칙 쓰지 마세요. 지금 발 뭐예요? 아, 너무 못한다 진짜. 저희 피디님은 다음 먹방 때 얼굴 출연하시는 걸로.
어, 됐다! 오, 나 개잘함.
뭘.